첫 번째, 자랑이란 마음을 버리고 겸손하게 지내야만 자신의 인생을 올바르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두 번째, 자기자만과 거만함은 자신의 성장을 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 겸손한 태도로 항상 배우겠다는 마음가짐을 갖도록 하자. 세 번째, 겸손은 세상을 바라보는 자세를 변화시키는 힘이다. 자신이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것을 항상 인지하면서 삶을 살아나가자. 네 번째, 자신에 대한 자신감은 중요하지만 겸손함을 가지고 있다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다섯 번째, 겸손은 곧 성장이다. 자신의 한계를 인지하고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겸손한 자세이다. 여섯 번째, 겸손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 타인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자세가 겸손에서 나온다. 인생 자랑 겸손. 겸손한 자세는 우리가 자랑하지 않고 허영심을 버리고 타인을 존중함으로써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준다. 또한 겸손함은 자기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되어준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지만 이를 위해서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 겸손함은 또한 책임감과 연관이 있다. 자신을 돌아보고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지며 성숙한 인격을 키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겸손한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한다. 겸손한 자세는 인생 자랑 겸손. 겸손한 자세는 우리가 자랑하지 않고 허영심을 버리고 타인을 존중함으로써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준다. 또한 겸손함은 자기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되어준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지만 이를 위해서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 겸손함은 또한 책임감과 연관이 있다. 자신을 돌아보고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지며 성숙한 인격을 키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겸손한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한다. 겸손한 자세는 우리가 자랑하지 않고 허영심을 버리고 타인을 존중함으로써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준다. 또한 겸손함은 자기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되어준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지만 이를 위해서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 겸손함은 또한 책임감과 연관이 있다. 자신을 돌아보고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지며 성숙한 인격을 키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겸손한 자세로 삶을 살아가야 한다.